안녕하세요. 디지털홍일의 홍싹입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된 Q-on 십삼 프롬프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품 구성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프롬프터 본체입니다. 앞면에는 글씨를 볼 수 있는 반사 유리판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사용자가 글씨나 영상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뒷면에는 휴대폰 설치용 backplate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양옆과 밑에는 휴대폰을 연결할 수 있는 홀이 있어서 휴대폰을 가로, 세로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이 backplate를 분리하면 캠코더, 미러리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암막 커튼 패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두 가지의 클램프입니다. 이 두 가지의 클램프를 보시면요. 뒷부분, 옆부분에 나사홀이 있습니다. 뒷부분은 삼각대에 연결을 하고 옆부분은 프롬프터 본체에 연결을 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두 가지의 클램프는 모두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 패드형은 최대 십삼 인치까지, 휴대폰은 최대 칠 인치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사용하시려는 패드나 휴대폰 기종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휴대폰 클램프는 모두 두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. 하나는 프롬프터 내용을 보여주는 용도로 깔아주시면 되고요. 하나는 backplate에 장착을 하여 촬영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네모난 스펀지가 뭔지 아실 텐데요. 이것은 촬영용 휴대폰을 프롬프터에 장착을 할 때 휴대폰 렌즈에 고정하여 사용하는 스펀지입니다. 이 스펀지가 촬영을 할 때 외부에 빛이 들어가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꼭 휴대폰 렌즈에 맞는 스펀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다양한 휴대폰 렌즈에 맞춰서 세 가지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넓고 작은 렌즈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는 캠코더와 미러리스를 장착할 수 있는 Z자형 카메라 장착 플랫폼입니다. 캠코더 미러리스 크기에 따라 프롬프터에 딱 맞도록 편리하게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이 육각 렌치로 나사를 조이면 무거운 카메라를 올려놔도 높이가 달라지지 않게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미러리스 및 캠코더의 밸런스를 쉽고 편하게 잡기 위한 수평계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Z자형 카메라 장착 플랫폼 바닥면을 보시면 두 가지의 나사홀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프롬프터 지지대와 연결하는 부분으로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으며 팔분의 삼 인치 나사도 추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가벼운 미러리스 카메라는 기본으로 제공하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만 사용해도 충분하지만 무거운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는 팔분의 삼 인치 나사도 함께 사용해 보다 튼튼하게 고정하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프롬프터 실제 사용 시 혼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리모컨까지 기본 제공이 됩니다.
여기까지 제품 구성품 설명이었습니다.